주가가 언젠가 기업 가치에 수렴하기는 할까요? 거기에 대한 저자의 대답은 yes입니다. 그렇다면은 주가는 왜 가치에 수렴을 할까요? 거기에 대한 저자의 답은 어, 시장은 의외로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우리가 말했던 시장에서 가치와 가격의 차이가 발생한 이유를 사람들의 감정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정보의 격차, 이런 것들 때문에 가격의 차이가 발생한다. 이 말인즉슨 시장은 비효율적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하자면 이렇게 되겠죠. 시장은 때로는 비효율적이지만은 언젠가는 효율적으로 바뀐다가 되겠습니다. 단기적인 어떤 그런 사람들의 심리라든지 정보의 격차 때문에 주가와 가격의 차이가 발생할 수는 있지만은 결국에는 내재 가치에 수렴을 할 것이다 라는 게 이 가치 투자자들의 전제입니다. 만약에 주가가 가치에 수렴하지 않을 거라면은 가치 투자자는 없어져야 되겠죠. 가치 투자의 아버지 벤저민 그레이엄은 이렇게 말을 했었죠. 주식시장은 단기적으로 보면 인기투표소이고 장기적으로 보면 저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은 사람들이 자기 마음에 드는 것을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사기 때문에 가치와 멀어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결국에는 그 가치와 가격이 수평을 이룬다 라는 말입니다. 그럼 어떤 과정을 통해서 수렴을 할까요? 이걸 한번 보시죠. 예를 들어서 주가가 만 원인데 배당이 오 퍼센트인 회사가 있다고 쳐보죠. 그리고 주가가 만 원인데 배당이 십 퍼센트인 회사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둘 중에는 다른 것은 안 보고 이 배당만 보고 투자를 한다면은 당연히 이 만 원에 십 퍼센트 배당을 주는 회사를 매수를 해야겠죠. 그러면은 이 배당 오 퍼센트 주식은 아무도 사지 않을 겁니다. 전부 다 배당 십 퍼센트 주식을 사겠죠. 모두가 이 배당 십 퍼센트 주식을 사면은 결국 이 회사의 주가는 올라가게 됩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냐면은 이만 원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이만 원이 되면은 이제 시가 배당률이 똑같아지죠. 첫 번째 이 회사 주식을 두 주 사는 거나 두 번째 회사 주식을 한 주 사는 거나 똑같기 때문이죠. 이런 식으로 시장의 균형에 맞춰준다는 겁니다. 시장은 의외로 효율적이라는 거죠. 효율적이지 않은 비효율적인 부분을 찾아내서 투자를 해서 그 부분이 메꿔질 때 수익을 얻는 투자자가 바로 가치 투자자죠. 자, 이 경우에는 배당 수익률이 트리거가 되어서 시장이 효율적으로 맞춰졌죠. 배당 외에도 다른 것들이 주가 상승의 트리거로 작용을 합니다. 가치와 가격의 차이가 해소되는 트리거로 작용을 한다는 거죠. 촉매의 아홉 가지로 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배당입니다. 어, 저평가되어 있던 주식이 그 회사가 갑자기 배당을 확대한다거나 이러면은 주가가 상승하기도 하죠. 하지만 어, 배당은 원래 주주의 돈입니다. 따라서 배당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는 것은 이 회사의 본질적인 가치가 변한 것은 아닙니다. 배당할 수 있는 금액을 가지고 있나 주주한테 주나 사실은 똑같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배당으로 인해서 오르는 주가는 조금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주 선물입니다. 책에는 주주 우대라고 나왔는데